안녕하세요. 케이팡입니다. 사월 육일 토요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가장 큰 계명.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가장 중요한 것. 삼십이 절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본문 요약입니다. 한 서기관이 예수께서 지혜롭게 대답하시는 것을 보고 계명 중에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첫째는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질문하기, 묵상하기, 적용하기, 기도하기. 말씀 이해하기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의 변론을 듣던 한 서기관이 예수님의 지혜로운 대답에 감탄하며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인지 묻습니다. 예수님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라고 대답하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도 그분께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먼저 그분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이웃사랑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때 다툼을 그치고 이웃에게 기쁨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서기관은 예수님의 대답에 동의하며 사랑하는 것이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인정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서기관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깝다고 칭찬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 그대로 순종할 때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과 갈등이 있고 학교에서 친구들과 다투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사랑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웃에게 전해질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질문하기. 지금 내가 겪는 고난과 갈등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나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나요? 가정과 교회, 학교에서 사랑하기 힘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말씀으로 기도하기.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으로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실천할게요. 아멘. 묵상 간증 시간입니다. 허전해, 허무해. 부모님 정갑균. 믿음이 없던 아내와 저는 휴일이 자유로웠기에 아이들을 키우면서 여행 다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큰 아이를 임신했을 때는 주말 부부였는데 거의 매주 여행을 다니며 서로의 허전함을 달랬습니다. 그 시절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어 지도를 보며 길을 찾다 보니 의견이 맞지 않아 싸우는 일이 잦았습니다. 이후 두 딸을 키우면서도 아이들을 즐겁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온갖 놀이공원과 워터파크 등을 찾아다녔지만 그때마다 조금이라도 힘들어지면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들을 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가족 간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그래도 아이들을 위해 주말을 보냈다며 스스로를 위로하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크고 캠핑이 유행하면서 캠핑에 로망이 생겨 온갖 장비를 장만했고 틈이 나면 산과 들로 캠핑을 다녔습니다. 유명한 캠핑 장소를 예약하고 엄청난 짐들을 챙겨가면서도 아내와 아이들과 교감하기보다는 캠핑을 왔다는 사실에 도취하여 어떻게 하면 더 폼나게 즐길 수 있을지에만 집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즐기는 것이 아니라 캠핑 우상과 여행 우상을 만들어 숭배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삶의 중심이 나의 행복이었기에 허전한 마음을 채워줄 이방신을 숭배하며 이곳저곳 헤매던 삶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교회에 등록하고 믿음을 갖게 된 지 얼마 안 되어 중등부 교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작년 여름 수련회에서 처음 교사로 섬기게 되어 이박 삼일의 금쪽 같은 휴가를 내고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덥고 힘든 시간을 보내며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왔음에도 아내와 똑같은 얘기를 하며 신기해했습니다. 여행을 다녀올 때면 항상 허전함이 달래지기보다 허무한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무언가 가득 채워진 듯한 기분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동안 허전함을 달래며 온갖 우상들에 의지하려 할 때는 마음이 곤고하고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유일한 주님이심을 알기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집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등부 학생들을 섬기는 사명에 순종하니 지금까지 누릴 수 없었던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유들 사랑하라는 계명을 실천할 수 있도록 저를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적용하기. 삶의 허전함을 느낄 때는 회개할 일을 찾겠습니다. 여행을 가더라도 항상 큐티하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허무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허무하다고 느껴질 때는 주님을 찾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입니다. 건강하게 보내시고 내일은 교회에 나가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김영숙이었습니다.